생존 편향은
생존 편향은 그것은 흔한 논리적인 모순 오류죠.
흔한 논리적 모순 오류.
우리는 뭐 하기 쉽냐면 듣기 쉽죠.
듣기 쉽
성공의 스토리를 듣기 쉽죠. 생존자로부터. 왜냐하면 다른 사람들이 주위에 없기 때문이죠.
다른 사람들이 이야기를 이야기할
근데 그 이야기 말해줄 다른 사람들이 주위에 없기 때문인 거지. 말해줄 사람들은 살아남은 사람만 사람 말하는 거죠. 네, 극, 극적인 예, 이 스토리의 예는 뭐냐면 케이스죠. 뭐의 케이스야?
통계학.
통계학자인 이 사람의 케이스죠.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이 차 세계대전에 고용되었던 사람이죠. 그렇죠?
미국
네, 미국 공군에 의해서 뭘 결정하기 위해서 고용되지. 어떻게 만들지, 그들의 폭격기를 더 안전하게 만들지.
그들의
비행기도 어떤 비행기? 돌아온 비행기는 뭐 하는 경향이 있었어? 어, 총알 구멍을 가진 경향이 있었죠. 날개를 따라서, 몸을 따라서, 꼬리를 따라서.
지, 지, 지휘관
그래서 지휘관을 원했죠. 뭐 하기로 원했어?
강화시키기
강화시키기 원했죠. 그 부분을 강화시키기 원했죠. 왜냐하면 그들이 네, 부닥친 것, 맞은 것처럼 보이기 때문이죠. 가장 자주.
자주.
여기서 수동태죠. 네, 그러나 이 사람은 알았죠. 뭘 알았냐면 중요한 것은 that 이었다는 걸 알았지. 이 총알 구멍이 뭐 하지 않았다는 거야?
파괴
파괴시키지 않았다는 거죠. 비행기를. 그지? 그 다음에 what need more protection까지 주어고 얘 동사죠. 그지? 네. 조심하고 필요, 필요했던 것, 뭘 필요했던 것? 더 많은 보호가 필요했던 것은 부분이었던 거죠.
보호가
어떤 부분? 맞지 않았던 부분이었던 거죠. 그지? 그것은 부분인데 어떤 부분이었어? where를 꾸며주고 있죠? 네, 그리고 네, 가정법이네요. 가정법 과거죠. 현재 하시면 안 돼. 그것은 어떤 부분이냐면, 어떤 부분이냐면, 만약 비행기가 총알에서 맞는다면, 맞았다면 아니라 맞는다면, 그것이 결코 다시는 보여지지 않을 것이었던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이거?
예.
네. 그의 계산은 기초했는데 뭐에 기초했어? 꾸며주고 있죠? 뭐에 기초한? 그 논리에 기초한 그의 계산은 여전히 사용 중인데 오늘날에도 사용 중이며 그들은 많은 비행사들을 구해왔던 거죠. 네, 생존 편향에 대한 글이네. 핵심 단어는. 자.